네. 자, 그럼 지금부터 어, 본격적으로 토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 오늘 토론 전체 진행을 맡은 코리아스픽스 대표 facilitator 이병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 요새 시장이 어, 조금 살아나고 있습니다만은 금년에 어려운 시장 속에서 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지금의 난관을 극복하고 진일보를 위한 새로운 전기를 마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토론을 준비해 주신 이투데이 관계자 여러분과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경제신문 이투데이는 수구형 원탁 토론을 통해서 경제 활성화 방안을 도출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와 같은 이스픽스를 출범을 했습니다. 이번 토론회에서 도출된 방안들은 정부의 정책 수립과 증권사의 전략 수립에 활용이 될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많은 아이디어와 좋은 대안들이 마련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희 이투데이의 많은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본격적인 토론을 시작하겠는데요. 먼저, 어, 여러분들 동료 또 여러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조사했던 것들, 그걸 다시 어, 추려내고 해서 만든 쟁점입니다. 오늘 그 어떤 소속으로 여기 참가하셨습니까? 아, 뭐 금융위 금감원에 계신 분들은 일 번, 거래소에 계신 분은 이 번. 정해졌을까요? 다른 이유가 없겠죠. 정보는 많이 개방되었고, 그리고 자, 오늘 토론 진행하실 분들 소개해드리면서 어, 진행 흐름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의 어, 토론 진행을 지지한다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첫 번째 시간은 이제 지금 현재를 진단하는 시간인데요. 거기 그래프에 나와 있는 다섯 가지 쟁점들 중에 나는 이, 나는 가장 큰 문제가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분이 되면 이 분이라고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대신 첫 번째 발표하신
아, 그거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줘라. 라, 라든지 질문도 또 주시면 되고요.
많이 빠졌다 하셨습니다. 어느 분이십니까? 네, 마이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증권회사에서는 리테일 부분이 스스로 차지하는 비중이 몇 년 전만 해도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육박을 하면서 그런 시장이.
그러니까 고객의 어떤 brokerage 또는 이제 brokerage로 집중된 부분들이 너무 많은데 어떤 수익 위주의 구조로 만들어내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정 수준만 모으면 오십억 정도만 되면 바로 증권사를 쉽게 차릴 수 있는 게.
자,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책임을 져야 될 분은 안 계신 것 같으니까
잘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많은 요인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사 년 이상 씨이오를 모시고 계신 분 계신지 한번 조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의견을 해주실 정도로, 물론 이제 지금 이 성호 토론이 끝나고 나면 우선순위를 투표를 하는데 그건 꼭 일 등을 뽑기 위한 건 아닙니다. 이 일곱 가지를 가만히 보시면 하나같이 사슬로 연결되어 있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걸 한꺼번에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증권 이미지가 실추되고 있다라는 건 아, 여덟 분이었는데 열한 분으로 늘어났고, 라이센스가 남발되고 있다라는 건 아까 다섯 분 정도가 있었는데 이게
적인 경영진에서 기존의 단기적인 성과를 위해서.
가져주십시오 하셨습니다. 어느 분이십니까?
이렇게 활성화를 하다가 뭔가 문제가 생기면 그거를 규제 완화가 들어가야지 좀.
자, 일 번 테이블에서 보이지 않는 상품이라 신뢰가 필요합니다. 해외 진출할 때 국가 브랜드 인지도 높이는 것이 필요하다 얘기해 주셨습니다.
어, 사실 금융 어, 그리고 증권업 발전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 다른 제조업하고 좀 다른 부분들이 좀 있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앞에.
경쟁을 하는 시대가 도래했는데 그럼 과연 증권사의 핵심적인 경쟁력이 무엇일까요?
조사했던 내용, 분석했던 내용과 오늘 보신 분들의 내용이 다소 달라진 점들이 보여지는데요. 어, 아이비 서비스를 전문화하자, 그러니까 그, 서비스를 전문화하자 이 내용이 여섯 분이고요. 를 들고요. 여러분은 대한민국 증권업이 아까 참 제가 놀랬는데 지금 힘들다라고 하셨지만 미래는 어둡지 않다라고 해서 이십육 퍼센트인데 입론에서는 구 퍼센트로 떨어졌고 지금은 두 분밖에 안 계십니다. 당국의 주도적인 역할이 필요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들 아시겠지만 네이버 이런 데 보면은 그 리서치 페이퍼가 이제 무료로 배포가 되는.
개인 고객들의 그 실망감이 그 증권업 그 문제의 하나가 됐다고 생각해서 의견을 냈습니다.
아주 예리한 의견들 많이 나왔는데 어, 제가 한번 읽어드리는 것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장을 죽이는 정책입니다. 라고 얘기부터 한번 슬슬 풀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또 한번 다른 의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에서는 어, 똑같은 얘기, 그러니까 라는 얘기를 해주셨고요. 아, 여기서는 아, 죄송합니다. 금융당국의 어, 이런 은행 위주의 정책 이해는 하겠으나 이건 좀 심하지 않습니까? 라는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조금 더 있습니다. 두 가지 더 조사를 하도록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훑어만 드렸는데요. 아마 내년쯤 또는 올 하반기부터 하는 토론회는 당국과 업계가 아마 좀 현실과 동떨어진 시장 활성화 방안에 대한 것과 규제 문제를 지적해 주셨습니다. 라는 의견이 스물한 분이고요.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흐름들이, 흐름들이 좀 있었습니다. 한번 마지막으로 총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토론에서는, 자, 세 번째 토론도 정리가 끝나셨습니까? 네, 세 번째 토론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가지를 뽑았는데요. 자, 그러면 그 오늘 토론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어, 기념 촬영을 하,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